야, 불금인데 뭐하냐?
나 그냥 있는데 왜?
아휴, 너나 나나 불금인데 집에 박혀서 참 딱하다 딱해.
<laughs> 머리 병신이. 너도 집이면서 그런 소리를 하냐.
<laughs> 그건 그럼. 야, 디코나 들어와. 게임이나 하자.
게임? 알았어, 좀만 기다려. 첫 번째, 디스코드는 음성 채팅과 메시지를 보낼 수 있는 보이스 메신저 프로그램입니다. 십오 년 삼월에 출시를 했고 게임, 음성회의, 통화 등 다양하게 이용하십시오. 두 번째, 디스코드는 피씨, 맥, 안드로이드, 아이오에스에서 전부 이용 가능합니다. 사용기기에 제약 없이 어디서든 편리하게 이용하십시오. 세 번째, 디스코드 로그인 화면 왼쪽 아래에 있는 헤드셋을 쓰고 있는 캐릭터가 여러분을 바라보는 것 같다면 침착하게 디스코드를 끄고 삭제 후 다시 설치해 주십시오. 위 현상을 방치할 시 여러분과 대화를 시도하려는 폴더들이 생겨난다고 합니다. 절대 답하지 마십시오. 네 번째, 디스코드는 카카오톡보다 다수의 사용자가 동시에 이용하기 쉽습니다. 네 명 이하의 인원이 서버를 만들어 이용하는 것은 권장드리지 않습니다. 보는 눈이 적은 곳에서는 무슨 일이 발생할지 알 수 없습니다. 다섯 번째, 이모티콘을 통해 여러분의 감정을 다양하게 표현이 가능합니다. 하지만 불에 타는 십자가 이모티콘은 없으며 단순 오류일지 모르지만 만약을 위해 어플을 종료 후 찬송가를 틀어주시기 바랍니다. 여섯 번째, 한밤중에 디스코드를 이용하여 통화할 때 가끔 비명소리가 들릴 수도 있습니다. 부디 무시해 주시길 바랍니다. 그들의 관심을 받으면 여러분도 그들과 같은 존재가 될 것입니다. 일곱 번째, 디스코드 채팅 중에 알 수 없는 이가 들어와 디스코드의 비밀을 알려줄까 라고 말한다면 그 사람을 강제퇴장시키십시오. 그 비밀을 듣게 된 순간 저희는 여러분을 찾을 것입니다.
여덟 번째, 디스코드 채널 개설 후 일 개월 이상 대화를 하지 않는 일이 없길 바랍니다. 그것들이 여러분이 소홀해졌다는 것을 아는 순간 여러분은 더 이상 안전하지 않습니다. 아홉 번째, 디스코드 이용 중 가끔 세모미라는 이름의 채팅자가 보인다는 문의가 있습니다. 만약 그를 보았다면 그가 말하는 규칙을 따라야 합니다. 그가 나타났다는 것은 여러분의 근처에 그것들이 있다는 것입니다. 열 번째, 가끔 알 수 없는 방에서 초대가 올 수 있습니다. 그럴 경우 무조건 들어가지 마십시오. 여러분을 위한 방이 아닙니다. 그들은 영역을 중요시 여깁니다. 침범할 시 안전을 보장할 수 없습니다. 열한 번째, 디스코드 사용 중 등골이 서늘해짐과 동시에 누군가가 들어온다면 그 사람을 강제 퇴장시켜 주십시오. 그래도 오싹함이 계속된다면 채팅창에 십자가 열세 개를 입력해 주시길 바랍니다. 열두 번째, 다양한 봇이 있습니다. 하지만 이 봇들 중에서 염소 프로필을 한 엘아이브이이디 라는 이름을 가진 봇은 존재하지 않습니다. 만약 이 봇을 발견한 경우 어떤 곳이든 상관없이 종교 관련된 디스코드 서버로 들어가 주시기 바랍니다. 열세 번째, 이유는 알려드릴 수 없지만 십 번 항목은 비워놓고 있습니다. 초대를 무조건 받으셔야 합니다. 그들은 여러분에게 도움을 주려고 하는 것입니다. 그들의 초대에 답하셔서
그들과 함께 하십시오.
열네 번째, 십이 번 항목을 따라 종교에 관련된 서버로 들어갔을 때 누군가가 악마 숭배라는 메시지를 보낼 경우 그 즉시 가장 가까운 교회 또는 성당으로 가주십시오. 반드시 가톨릭계 종교시설이어야 합니다. 열다섯 번째, 여러분의 닉네임을 자유롭게 정할 수 있습니다. 닉네임을 정할 때 절대 여러분의 현 위치를 암시하는 닉네임을 사용하지 마십시오. 세상에는 위험한 존재들이 많습니다. 그중 하나가 여러분과 대화를 하고 있는 그 상대일 수도 있습니다.
열여섯 번째, 여러분이 주인인 서버에서 갑자기 강제로 퇴장되었다면 다시 들어가려는 시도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. 되돌아가선 안 되는 곳으로 돌아간 여러분은 필연적으로 대가를 치르게 될 것입니다. 열일곱 번째, 채팅방에 누군가 들어올 경우 땡땡님이 착륙하셨어요, 땡땡님이 서버에 뛰어들어오셨어요 등 여러 종류의 안내 메시지가 출력됩니다. 하지만 이런 메시지 이후 도망치세요 라는 말이 붙어있다면 그 즉시 서버를 나가십시오. 열여덟 번째, 대화 도중 갑자기 여럿이 한꺼번에 웃기 시작한다면 똑같이 따라 웃어주십시오. 절대로 그들과 다른 존재임을 들켜서는 안 됩니다. 열아홉 번째, 십삼 번 항목은 거짓입니다. 항상 비워두었지만 그럴 때마다 다시 생기는 현상으로 지우지 않고 그대로 공지하고 있습니다. 보는 사람마다 항목의 세부 내용은 다르지만 좋지 않은 결과를 가져올 것입니다. 십삼 번 항목을 절대로 따르지 마십시오. 스무 번째, 디스코드 사용 시 지속적인 버그가 발생한다면 지금 당장 유튜브로 들어가서 세모미를 검색한 후 구독과 최근 영상에 좋아요를 눌러주십시오. 디스코드는 세상 여러 사람들이 모이는 장소입니다. 이곳은 여러 세상의 존재가 존재하는 공간이자 우리가 존재하는 또 하나의 공간입니다. 그리고 이 규칙은 그 세계에서 살아가는데 필요한 최소한의 안전수칙입니다.